안녕하세요. 죄자범입니다. 어, 원래 남의 집에 쳐들어만 가다가 처음 쳐들어와가지고 그때 심정을 담은 노래입니다. 잘 들어주세요. 남의 집에 쳐들어왔어 몰상식한 놈. 너 완전 냄새 나는 발로 앉아있는 소파. 네, 네 목에 따줄게 절취선. 난 내게 마치 거북선과 같지. Ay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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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yo. 넌 몰상식한 놈. 집을 막 쳐들어와. 어어 너한테 어어 어. <laughs> 젠장. <laughs> 어떻게 하면 너를 이길까 생각해 궁리. Ayo 나는 구국리로 밤을 새웠지. Ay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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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봐 덤벼봐. 감사합니다.